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지금부터 사진 촬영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네, 찍으신 사진을 개인 에스엔에스나 블로그에 올리실 때 샵 행오버, 샵 행오버 연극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아차차, 그리고 까먹을 뻔했다. 그리고 그 인스타 스토리에 저희를 태그해주시면 시그림 해드리니까요. 그 많이 태그, 아, 리그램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예매하신 사이트에서 관람 후기를 올려주시면요, 청담 에이든 호텔 평일 숙박권을 드립니다. 추첨을 통해서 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대로 가시기엔 너무 아쉽죠? 그래서 선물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퀴즈를 낼 건데요. 퀴즈를 맞히시는 분에게 진짜 나쁜 소녀 연극 티켓을 드리겠습니다. 아차차, 그리고 까먹을 뻔했다. 그 퀴즈를 정답을 아시는 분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고 손가락을 펴주시고 나는 초능력자다! 이렇게 외친 다음에 정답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볼까요? 삼, 이, 일. 빨랐습니다. 두 개 드릴게요. 네, 두 개 드릴게요. 그쪽 아니에요? 맞죠? <laughs> 자, 퀴즈 나갑니다. 장태민의 직업은 어떻게 될까요? 이니셜이 있습니다. 직업.
나는 초능력자다. 씨알에스 이벤트 대표.
정답입니다. 정확해요. 네. 자, 오늘의 퀴즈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다 핸드폰을 키신 것 같으니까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네, 오른쪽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엄지척. 네, 왼쪽 갑니다. V. 네, 가운데 갑니다. 디엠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네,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네, 여러분 행! 행오버와 함께 행! 행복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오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